찬송 삼백이십이 장을 찬양하며 일월 칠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구십이 장을 우리 한 장 더 박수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마주하시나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문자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와 아무런 상관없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그 시대뿐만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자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청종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누가복음의 기자인 누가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소개하기에 앞서 해당 시기의 정치적 상황을 서술해 갑니다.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가 상상력의 산물이거나 유대 지역의 어느 한켠에서 있었던 하찮은 사건이 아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의 세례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까지 이 모든 일은 세계 역사의 흐름 안에서 일어난 실제의 역사입니다. 통치자들을 언급한 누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곳은 빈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요한이 상당 기간 동안 광야에서 빈들에서 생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이를 때까지 빈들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한 것이죠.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요한을 빈들에서 훈련시키셨고 준비시키셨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주저하지도 않았습니다. 말씀이 임하기까지 자신을 숨기며 빈들에서 머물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역사의 무대에 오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순종한 것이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려야 할 때가 있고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뜻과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위해 오늘을 준비하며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주저함 없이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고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세례 베푸는 일과 회개를 촉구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주의 길을 준비하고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세례 요한이 전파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는 듣는 사람들에게 막중한 부담감이 되었을 겁니다. 그는 마치 목숨을 내놓은 사람처럼 세례받기 위해 나오는 이들을 향하여 아랑곳하지 않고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외칩니다. 심판의 긴박성을 강조하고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교만함을 정면으로 지적한 것이죠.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칩니다. 진정한 회개 없이 종교적 혈통만을 주장했던 자들에게 하나님은 요한을 통해 회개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도끼에 찍혀 불에 던져지는 운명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경고의 목적은 겁박이 아닙니다. 바로 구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세례 요한의 외치는 소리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날이 아직 많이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지, 좀 더 있다가 결단하지, 그렇게 치부해버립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는 그때보다 지금 더 우리에게 조금 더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모두가 듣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모두가 듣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은 불편하고 듣기 싫은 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귀를 닫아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히려 그 말씀에 마음이 찔려서 회개하고 내가 어찌할꼬라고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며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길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에게 들을 귀가 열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 외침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에 따라 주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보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준비하기 위해 집중한 것은 바로 회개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회개로 이끌었습니다. 요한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는 사역을 감당했는데 그 세례는 죄사함을 얻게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임박한 심판을 면하게 하는 세례였습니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얻지 못하면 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는 자부심에 사로잡혀서 자신들의 실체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안주해서 자신의 실체를 바르게 인식하지 못한다면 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실체를 냉정하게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실체는 죄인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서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나를 제대로 안다면 죄 문제를 우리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나를 제대로 안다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 자신의 실체를 냉정하게 되짚어보고 우리는 매일매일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새벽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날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하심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주의 길을 준비하고 주의 오실 길을 곧게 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서려면 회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죄가 가득한 곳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지도 역사하시지도 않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회개함으로 죄사함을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을 내는 것과 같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지 않다면, 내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끊긴 지 오래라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회개의 자리에 다시 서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다시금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무리를 향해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고 촉구합니다. 그러나 요한의 메시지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회개하고 열매 맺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참 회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감정적인 뉘우침에 그치는 것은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눈물, 콧물 쏟으며 통곡하고 회개했는데 삶이 전혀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저 뉘우침일 뿐입니다. 후회일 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열매 맺어야 참된 회개입니다. 우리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참된 회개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회개의 열매입니다. 변화된 삶입니다. 자기 만족에 심취되지 마십시오. 늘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며 죄의 길에서 완전히 돌이켜 의의 열매를 맺는 데까지 이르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말씀을 읽는 가운데 깨닫게 하시는 은혜로 찾아오십니다. 찬양을 듣다가 어떤 찬양의 가사가 내 마음 가운데 부딪힙니다. 그러고 나도 이런 삶을 살아내고 싶다고 믿음의 도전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내가 평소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나의 삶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과 동떨어졌을 때 하나님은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십니다. 때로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 혹은 내게 믿음의 도전을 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회개의 기회를 우리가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결단과 삶이 되고 이 시대에 답답한 하나님의 가슴을 시원케 해드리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과 함께 시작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새로운 삶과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을 철저하게 돌아보기 원합니다. 후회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회개와 돌이킴의 기회를 붙잡고 오늘 하나님을 향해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무리 작은 죄와 삶의 모습 하나까지도 하나님께 토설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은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과 열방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독해 하옵소서. 대림교회 형제교회들과 한국교회 미자립교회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자리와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렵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고 헤쳐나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대림교회와 담임 목사님도 기억해 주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제단과 목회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빈들과 같은 이 시간과 공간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회개의 영이 임하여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